예, 미국까지 나, 나갔다 돌아오신 우리 북한 인권 대한민국 대표 NK 지식연대 김흥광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대한애국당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애, 태국 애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십시일반으로 모여주신 그 귀중한 성금으로 워싱턴에서 진행된 제십육 차 자유북한 행사를 성과적으로 마치고 이틀 전에 무사히 귀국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 삼만 삼천 명의 탈북자들과 그리고 이번 미국에서 저희들을 적극적으로 환영하고 성원해 해준 미국 교포사회의 모든 우리 동지들의 이름으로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 십 일 동안 저희는 정말 쉴 새 없이 미국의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미국 조야, 그리고 미 국무부, 미 재무부, 그리고 미국의 한반도 정책을 주관하는 최고 컨트롤 타워 만났고요. 그리고 브루킹스 연구소, 씨에스아이에스 다 만났습니다. 만나서 그분들한테 저희는 분명한 메시지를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저희들이 전달했습니다. 예, 그 첫째는 뭔가, 미국 사람들은 절대로 사고하지 말라. 김정은은 죽어도 핵무기를 내려놓지 않는 미친놈이다. 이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김정은이 비핵화가 정말로 진정성이 없다면 이 대한민국의 문재인 정권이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는 그야말로 진정성이 없는 가짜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문재인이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고 뭐이고 하고 떠든 것은 결국은 저들의 이 종북 좌파 정권 백 년을 이걸 만들어내기 위한 이자들이 더러운 작전일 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세 번째는 말이죠, 김정은이 정 핵을 내려놓지 않겠다 그러면, 그러면 한 가지 방법이 있다. 그것이 바로 북한 인권을 가지고 그놈들을 조게 되면 그래서 북한이 정치범 수용소가 혹시라도 없어지고 북한 주민들이 여행의 자유 그리고 표현의 자유가 보장된다면 북한이 핵이 아니라 북한 정권을 괴멸시킬 수 있다고 저희가 또렷이 정확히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저희가 상하 그 양원, 그러니까 미 하원 상원 합동 그 회관에서 북한 장교 출신들과 여성 군인들이 북한군에서 벌어지고 있는 부패상과 그리고 여군에 대한 그런 성폭행 만행을 폭로하는 그런 큰 간담회를 할 때 바로 그 오전에 김정은이 사일날 방사포와 함께 이 이스칸데르 미사일을 갖다가 칵테일 발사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저희들한테 물었습니다. 왜 이놈이 이런 짓을 하느냐고 그랬죠. 그래서 저희들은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미국이 이 북한을 너무 너무 핫수로 알고 너무 데리고 놀기 때문에 지금 벌어진 이런 해기망측한 일이니까 이제까지 북한하고 접근하던 그런 전술에서 벗어나서 보다 강력하고 굉장히 큰 몽둥이로 때려 부숴야 했다고 저희가 이야기했습니다. 요 미국의 최고 컨트롤 타워를 만난 그 자리에서 그 대북 전단을 뿌리는 너무 잘 알려진 박상학 씨가 우리 탈북자 단체장 네 명이 만났는데 그 양반이 자기 차례가 되니까 뭐라고 하는가 하면 저는 딱 십오 초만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긴장했어요. 십오 초 동안에 무슨 말 하겠습니까? 그랬더니 그 친구가 하는 이야기가 저는 단 한마디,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하고 만나지 마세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네, 그 정말로 도도한 미국의 한반도 최고의 컨트롤 타워하고 만나서 저희들은 긴장했지만 역시 비랄 뿌리는 박상학은 뭔가 달라도 달랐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미국은 알았습니다. 그리고 미국 국민들은 탈북자들이 피의 절규로 전하는 이 문재인 정권의 무능하고 그리고 아주 이 거짓말에 능한 이 모든 오늘날의 진실에 대해서 미국 사람들은 잘 알았다고, 그리고 탈북자들을 얼마나 탄압, 정말 압박하고 있는지, 그들이 왜 김정은하고 저렇게 붙어가지고 평화를 불어가는지 그걸 잘 알았다고 했습니다. 그 반증으로서 미국은 씨엔엔과 그 폭스, 그리고 워싱턴 포스트, 엄청난 언론들이 저희들의 이 피해 절규를 정말 긴 시간 동안 전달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미국에서 한 저희들의 활동을 소상하게 말씀드리면서 저는 마지막으로 이 부탁의 말을 듣고서 드리고자 합니다. 구일날 북한이 이스칸데르 미사일을 발사했는데 아직도 우리 국민들 속에서는 이 북한의 미사일 병에 지금 만나가지고 그것이 얼마나 위, 위험한지, 그것이 우리들이 머리 위에 무엇을 지금 던져주는지 이걸 지금 광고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정말이지 우리가 지난 일 년 동안, 이 년 동안 김정은한테 시간도 주고 뭔가 아량도 베풀고 그러면 돼서 뭔가 긍정적인 변화가 오기를 기대했지만은 종당에는 김정은은 어떤 자입니까? 우리한테 핵, 그리고 미사일, 그리고 뭔가 생화학 무기, 그리고 그 더러운 더티 범프와 같은 그런 걸 들씌워져 가지고 우리 국민들을 다 죽이고 이 남한의 공산제도를 세우려는 그런 악의 축이란 말이죠. 그러면 이 자들과 야합하는 이 문재인 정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문재인 정권 끌어내자! 끌어내자! 문재인 정권 꺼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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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청와대에서 안 나오면 우리가 쳐들어간다! 쳐들어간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